네, 안녕하세요. 4월 17일 주식 정보통입니다. 오늘 엔켐 보고 있는데요. 네, 지금 보시면은 주가가 좀 많이 떨어지고 있죠. 보시면은 지금 여기 고점에서 계속 개미털기를 하고 있는데 개미들이 이 물량을 내놓지 않고 있으니까 지금 외국인들이 이제 엄청나게 던지고 있어요. 보시면 외국인이 엄청나게 던지고 있죠. 그리고 장 막판에 들어서 다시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단순히 기대감만으로 올라간 그런 주식들과는 다르게 실제로 전해액이 지금 전 세계로 지금 나가 있어서 공장 지어져 있고 실제로 점유율도 높고 납품했을 때 그 만족도도 굉장히 지금 높다고 해요. 전 세계 3위죠. 3위 전해액 기업. 이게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서 수출을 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해외 거점에 현지화가 다 돼 있어서 현지에서 전해액을 만들기 때문에 다른 기대감만으로 이렇게 올라갔던 주식들과는 다르죠. 또 이런 개미털기 구간, 게다가 지금 이란이 이스라엘 공격했다가 이스라엘이 다시 이란한테 보복하겠다. 최근 나온 뉴스로는 경제적 보복 끝날 확률이 좀 높아요. 그래서 이런 주식 시황 때문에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데 이때 지금 매수 기회죠. 이럴 때 이렇게 눌렸을 때 좀 담으셔야 돼요. 근데 이제 한 번에 담는 게 아니라 분할로 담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비중 조절이라는 게 중요해요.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요런 데서 잡고 이렇게 지금 눌리면 마이너스 10% 이상 찍혀 있어요. 지금 35만 원 이렇게 사신 분들은 흔들린단 말이에요. 심적으로 스트레스도 받고 어차피 올라가겠지만 괜히 이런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 있습니까? 이렇게 눌렸을 때 3분의 1이면 3분의 1, 5분의 1이면 5분의 1 이렇게 분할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아요. 반대로 매도도 마찬가지죠. 예를 들어서 내가 15% 이상 수익 봤을 때 무조건 매도하겠다. 15% 봤을 때 3분의 1 팔고, 그리고 또 30% 이상 수익 봤을 때 또 3분의 1 팔고, 그리고 나머지 보유하고. 어차피 지금 반도체 테마가 지금 다 뒤엎고 있는 상황에서 이 2차전지 테마는 이 엔켐만 가고 있거든요. 그만큼 이 종목이 엄청나게 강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30만원, 이 금액도 굉장히 이쁘잖아요. 30만원. 이 round figure라고 해서 이 깔끔한 숫자는 이 누구에게나 매력적이게 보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30만원대 구간 굉장히 좀 좋아 보이고요. 차트 한번 볼게요. 일봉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딱 30만원 구간 가면은 이 황금선 21선이랑도 곧 맞닿을 것 같고요. 여기서 조금 더 눌리면 더 좋죠. 공포의 사라. 네. 물론 눌리고 있는 종목 막 사다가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니까 조심하셔야 되는데, 이런 엔켐 같은 좋은 종목, 그리고 실제로 전 세계 3위 전해액 기업이죠. 그리고 또 5월에 MSCI 편입이 또 돼야 되기 때문에 이 시가총액도 6조 이상으로 올릴 거고요. 그러면 무슨 말이냐? 가격이 올라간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오늘같이 외국인이 이렇게 매도하는 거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30만원, 이 깔끔한 숫자, 누가 봐도 굉장히 매력적인 숫자죠. 이런 부분에서 1차 매수하시고 2차 매수가 뭐 25만원 정도로 잡으시고 3차 뭐 20만원 이렇게 해서 매수를 하시면 큰 수익률, 그리고 스트레스도 안 받고 이렇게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4월까지는 글쎄요, 한 40만원 돌파하면, 이 40만원 돌파를 하면 그래도 45만원까지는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45만원. 그러니까 45만원 부근에서 저항이 걸릴 수도 있고, 아니면 수익 실현하는 물량들이 많이 없으면 더 많이 올라갈 수도 있고요. 근데 일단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실제로 저항도 그런 자리 부근에서 걸리고 있어요. 이 자리를 깼다고 해서 저항을 깨는 게 아니라 이 자리 부근에서 뭐 요런 데서도 계속 횡보를 하면 이것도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추가 매수 기회가 왔으니까 이렇게 실체가 있는 종목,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는 종목, 그리고 테마 대장, 지금 2차전지에서 얘밖에 많이 안 오르고 있죠. 이런 종목을 사셔야 돈을 많이 버실 수 있다. 이 종목 지금 굉장히 괜찮은 종목이니까 지금 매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많이 올라가겠죠. 근데 무적정 사시면 안 좋아요. 이렇게 눌렸을 때 매수하시는 게 좋고, 또 이렇게 직접 기준을 잡기가 좀 어려우시다 그러면 위에 번호 써 있는 거 보이시죠? 위에 번호로 엔켐이라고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 엔켐 핵심 자료, 앞으로 터질 자료들 4월 달에 2차전지 지금 터질 뉴스들이 남아있어요. 왜냐면 지금 민주당이 161석, 그리고 민주당의 우호적인 조국당이 12석. 그래서 지금 민주당의 힘이 굉장히 세단 말이에요. 얘네들이 친환경 이런 거 다시 할 거예요. 그러면 뭐 풍력, 원자력 사용 안 하겠다고 하고, 풍력, 뭐 태양광, 뭐 이런저런 친환경을 많이 할 텐데, 거기에 이 2차전지, 전기차 얘네들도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이 주식이라는 게 기대감을 먹고 하는 그런 아이들이기 때문에 앞으로 호재거리가 지금 몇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좀 궁금하시다 그러시면은 위에 번호 3864-5943 여기로 보내주시면 제가 일일이 다 보내드릴 거예요. 너무 높은 곳에서 사셨다, 매수가 매도가 좀 궁금하시다, 그럼 그런 것도 좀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어떤 재료가 남았냐, 뭐 예를 들어서 5월 MSCI 남았고, 그리고 이번에 총선 승리하면서 전기차, 친환경 이거 뉴스 붙여가지고 올라갈 거 있는데, 이거 일정 궁금하시다 그러면은 문자로 엔켐, 문자로 엔켐이라고 편하게 한 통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안내해 드릴 테니까 문자 전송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추천해드리는 그 종목들이 있잖아요. 그런 종목들을 얼마나 수익 났는지 알아보고 영상 마칠게요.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근에 우리 가족분들과 매매했던 그런 종목들 리뷰를 한번 해보는 시간이고요. 수익이 얼마나 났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참여 못하신 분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 이 무료 종목들 나눠드리는 시간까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해서 수익을 가장 많이 봤던 종목입니다. 갤럭시아 머니트리 62%, 요런 종목이 우리가 굉장히 큰 수익을 본 종목인데요. 무려 60%라는 종목, 62%라는 이 수익률을 달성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매매를 할 때는 항상 1차 매도가로 절반만, 비중의 절반만, 이 비중 조절을 해서 절반만 매도를 하고 있고요. 나머지는 더 고수익을 위해서 수익률이 높아야겠죠.
추세에 따라서 더 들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2차 매도해서 더 수익 나게끔 해드리고 있고요. 자, 1차 매도가. 우리는 무조건 수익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돈을 버는 게 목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1차적으로 여러분들께서 100만원 이렇게 투자를 하셨다 그러면은 일단 자, 50만원 정도는 익절. 자, 그리고 15%에서 20% 정도로 일단 수익을 보고요. 뭐 가끔가다 이렇게 잘 터져서 60% 수익 나는 경우도 있고 그때그때 다른데 보통 15에서 20% 정도 수익이 나고 있고요. 나머지는 더 큰 수익을 노리는, 나머지 절반으로는 더 큰 수익 이렇게 노리면서 그런 식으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 우리 여러분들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다 들어보신 종목이죠. 물론 손절가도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손절가 그리고 1차 매도가, 목표가도 따로 있고요. 이렇게 다양하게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림으로써 여러분들이 최대한 손실을 안 보고 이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가 이렇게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아직까지 참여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이렇게 이번에 들어갈 종목들이 이렇게 남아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제가 이제 무료 종목 추천을. 그래서 이렇게 1차 매도가 그리고 더 보유해서 더 큰 수익률까지 여러분들께 안겨드리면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그동안 많이 시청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셨기 때문에 이번에 연말 잘 보내시라고 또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로 종목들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수익률 지금 시장에서 지금 막 전쟁도 터지고 이란, 이스라엘 막 싸움도 일어나고 있고 굉장히 이런 시장에서 20%, 30% 수익 내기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께 이렇게 수익률 제가 안겨드리려고 하고 있고 또 뭐 여러분 뭐 작은 돈이라도 정말 소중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돈 잃으시면 안 되니까 제가 직접 종목들 추천해서 이번에 들어갈 종목들 아주 커요. 여기 앞 글자가 L, 요거는 힌트를 드리자면 앞 글자가 L이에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고 또 여러분들 그 소중한 돈 절대 잃어버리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 돈 불려나가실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렇게 종목들 추천해드리고 있고 또 이번 기회에 정말 놓치지 마시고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저랑 함께 해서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감으로 매매하시는 게 아니라 현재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종목들이랑 세력들이 들어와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시장에서 관심을 받거든요. 그래서 지금 세력들 들어와 있는데 아직 이렇게 수익 한번 줬다가 이렇게 바닥권에 있는 이제 200%, 300% 갈 수 있는 종목들 제가 발굴 해놨으니까요. 이번에 매수가 또 들어갈 거예요. 이런 종목들로. 그래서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많이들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로 추천이라고 문자 한 통 신청하시면 됩니다. 문자 한 통 보내시면 돼요. 위에 있는 번호 3864-5943 보이시죠? 여기로 추천주 이렇게 추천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요. 자, 이 나머지 종목들 공개를 또 추가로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들 궁금하시면은 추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 좋은 종목들 받아서 우리 여러분들 정말 수익 10배 이렇게 내실 수 있도록 제가 강력하게 좀 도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주위에 주식하시는 분들까지 같이 문자 신청해서 수익도 정말 많이 보시고 정말 행복하신 날 많이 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